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진이입니다. 자, 퓨리월드 6번째. 오늘은 과연 우리가 고양이 샤인을 7개를 모아가지고 다시 또 기가벨을 만날 수 있을지 아니면 다음 시간에 만나게 될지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하는 곳이 이 고양이 마운틴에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여기 우리가 올라가서 고양이 으쌰 프린스 물리치는 것까지 했었는데요. 이제 다시 꼭대기까지 올라가기 미션이 생겼어요. 여기 그때 토관이 있었었는데 토관이 다시 없어졌네요. 한 번만 주는 거였나? 토관? 아쉬워라. 여기 지금 뭐 이렇게 슝슝슝슝 타고 올라오는 데까지는 왔어요. 조심조심. 여기 원래 근데 아까 지난번에도 여기 이렇게 색깔이 막 셌었나요? 오, 길이 생겼어요, 길이. 여기서 지금 앞으로 가면 떨어지니까 앞으로 간 다음에 저 위에서 점프를 해서 화살표를, 느낌표를 눌러줘야 되나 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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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리고 다시 뒤로 가기. 아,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그랬더니 꽃이 있네? 야, 야. 우리 이 섬에서는 고양이 저 스티커, 고양이 샤인 칩이라 그러나? 그거 하나 빼고 다 모았거든요? 하나가 어디에 숨어 있을까? 하나만 더 모으면 되는데. 뿅뿅뿅뿅. 여기 막혀있다. 왜? 뚫어볼까요? 쿠파 주니어도 같이 뚫어줄 수도 있네. 지난번에는 이 안으로 들어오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은 막혀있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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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깐만, 잠깐만. 너무 많이 나왔잖아. 아, 이런. 아, 내 코인. 항상 뭐라 그래야 되지? 진행 방향으로 이 시야를 좀 돌리고 해야 되는데 아깝다. 저 이제 고양이 변신하는 아이템 2개밖에 안 남았어요. 오, 슬퍼. 너무 조금밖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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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무 조금밖에 안 남았어. 커지자. 좀 아이템이 꽉 안 차 있으면 뭔가 마음이 좀 불안해서 꽉 채워질 때까지는 좀 아껴서 써야 될 것 같아요. 얍! 다행히 이 끝에 간다고 떨어지진 않고요. 끝에서 멈춰주니까 막 이렇게 조급하게 갈 필요는 없어요. 도와줘, 쿠파주니어! 역시 최고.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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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빨리 했다. 마음이 급했어요. 이번엔 실수하지 말고. 아니야. 지금 너구리가 아이템이 더 많으니까 너구리 꼬리치기로 해볼게요. 너구리 꼬리치기로 한 다음에 들어갔어. 깜짝이야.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빰. 여기서 나와야지 돌려지지. 이 구멍에 들어있을 때는 이 화면 바뀌는 게 안 돼요. 저 안에 숨어 있을 때는. 여기 고양이 샤인은 먹었고요. 아이고, 어디 가니? 아! 왜 거기서 점프를 한 번 더 눌러가지고. 힝. 힝. 우와 하고 떨어져 버렸어요. 고양이 마운틴 정상으로 이번이 세 번째 도전입니다. 또 제가 이게 마지막이다라고 해야 이번에 성공을 할 수 있을까요? 저번에도 이게 마지막이에요 라고 했을 때 성공해가지고 고양이 으쌰 프린스 물리쳤거든요. 요번에 하고 안 되면 다른 섬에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왠지 성공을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불덩이 싫어요. 여기 뭐 있죠? 짠! 근데 저 위에도 뭔가 엄청 힘든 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비가 오기 시작하니까요. 좀 쉽게 갑시다, 쉽게. 여기 말고, 여기 다시 아래로 조심히 떨어져야겠다. 여기도 용암이 있어가지고 다시 내려갈게요. 밑에 이 쿠파블럭, 이거 쿠파블럭 있거든요. 쿠파블럭. 우리 쿠파블럭이나 없대요. 여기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요 쿠파블럭. 여기 숨으면 짜잔, 부셔졌다. 빠밤빰빰빰빰. 휴, 비가 오는 날 쿠파블럭으로 물리치고 고양이 샤인을 하나 얻었습니다. 잘가. 근데 저 변신한 쿠파도 자꾸 보다 보니까 이제 좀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하나를 얻었고 6개를 더 얻으면 또 기가벨로 변신을 할 수가 있는데요. 쫀쫀쫀쫀쫀.
왜 여기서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어려운 것부터 저는 하고 있을까요? 좀 다른 새로운 섬이나 아니면 좀 쉬운 데 가서, 아이고, 두 번 했네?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 섬 저번에 너무 어려웠거든요. 왜 안 가지? 어? 아, 파란색으로 돼 있어야 되는 거구나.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빰빠빠람. 물리쳐줘! 물리쳐주기도 하고 동전을 먹어주기도 해요. 우리 쿠파주니어는 정말 많은 일을 한답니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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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니야, 전 그래도 여기를 뚫고 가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여기를 저 불덩이를 피하면서 잘 갈 자신이 없어. 예. 저는 엉금엉금 기어서 이 무서운 불덩이들을 지나쳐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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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금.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여기가 처음 여기 올 때도 여기서 많이 떨어졌었는데 지금도 또 그래요. 아, 여기 무서워요. 여기 한 번 딱 잘 뛰기만 하면 되는데 습관처럼 자꾸 이게 막 무서우니까 빨리 누르게 되고 두 번 누르게 되고. 아, 괜찮아. 그래도 떨어지진 않았어요. 여긴 또 뭐야. 얘네들이 막 굴러다녀요. 융. 뒤에 쫓아가겠어, 그럼. 여기 아이템 있을까요? 돈만 주네요. 응? 여기서? 짠! 내려가나? 올라가네요. 아, 정상으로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되니까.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렇게 두 개가 갑자기 연속으로 튀어나오는 게 어딨어. 아, 잠깐 저거 읽고 있었는데. 자, 요 끝까지 가면 혹시 뭐가 없네요. <laughs> 다시 요 끝까지 가면 혹시 뭐가 있을까? 하고 봤어요. 스티커 같은 거 있나 하고. 있다! 오! 진짜 있었어요, 여러분. 스티커가. 아, 뭐지? 근데 여기를 어떻게 지나가라는 거야? 이렇게? 점프해서? 오, 예. 아, 여기에 있었구나. 짜자자자.
아니, 왠지 저기 좀 더 가면 뭐가 있을 것 같이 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한번 가볼까? 하고 갔는데 진짜 있었어요. 심지어 마지막 스티커가. 오, 완전 잘 얻어 걸렸습니다. 또 점프 점프해서 숙여! 이번엔 숙여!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조금만 더 가서. 야! 아이고야. 아, 진짜 슬프다. 고양이 샤인칩 얻은 게 너무 신나갖고 방향을 바꾸고 뛰었어야 되는데, 아, 슬프다. 이 위까지 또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 훌쩍훌쩍. 아니, 올라가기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어렵네요. 아니, 생각보다가 아니고 이거는 처음부터 어려웠어요. 이 섬은 용암이 있어가지고 전 진짜 이렇게 불덩이 한 번만 닿아도, 한 번만 떨어져도 죽으니까 이렇게 또 불덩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꾸 부딪히면 힝힝힝 컸던 마리오가 작아지기까지 하고. 요 느낌표들 잘 눌러주고요. 아, 아까 마지막 도전이었는데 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방금은 그래도 새로운 고양이 샤인칩을 얻었으니까 요번에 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아, 방향을 좀 어떻게 해야지 이게 편할까? 아! 근데 진짜 아이템을 좀 어디 가서 얻어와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있었던 그 야옹야옹 섬 이런 데서 아이템을 얻어오면, 뭐야, 버섯은 다시 안 생겨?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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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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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안 되겠다. 여러분, 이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건 다른 섬 좀 갔다 와서 할게요. 이 섬, 이제 좀 너무 올라가는데 처음 올라갔을 때 잘 올라갔어야 되는데 자꾸 실수를 해가지고 이따 다시 오겠습니다. 안녕. 슬래시 타고 갈까요? 슬래시야, 어디로 갈까? 우리 잠깐만, 잠깐만. 퓨리월드는 여기저기 가야 할 곳이 너무 많아요. 이거 하다 보면 요거 하고 싶고. 오예, 지금은 슈퍼주니어야 먹어줘. 이거 타서도 먹을 수 있네? 자, 섬을 한번 보고요. 도넛섬, 여기 또 뭐 새로운 숙제가 생겼다 그러고요. 우리 여기 안 가봤어요. 여기는 어떻게 내려가야 되나 한번 좀 보고요. 아니면 여기 폴짝폴짝 섬도 있고, 프로펠러 요새 가야 할 곳들이 많이 있어서 여기 안 가본 섬 쪽으로 먼저 좀 가볼게요. 어디냐면 여기서 안 보이나? 저 앞인 것 같아요.
이 플래시 얼굴 있는 거 이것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조금 다음에 해보고요. 저기 새로운 섬으로 먼저 좀 가보겠습니다. 빰빰빠밤빰빰. 여기서 떨어지면 잠깐만. 여기서 떨어지면 <gasps> 아래로 내려가네요. 여기 폭포 위. 여기 쿠파블럭 요쪽에 있으니까 오른쪽에 있는 거 잘 기억을 해두고요. 짜잔! 롤링 팩토리. 고양이 샤인으로 등대를 밝혀라. 이건 뭐지? 롤링? 빙글빙글 돌아가네. 그래서 롤링 팩토리인가? 아, 여기도 용암이에요. 뭐야. 잠깐만, 잠깐만. 근데 바로 쿠파라니, 바로 쿠파라니. 바로 쿠파라니. 좀 비가 되게 자주 오는 것 같지 않아요? 방금 오면서 보았던 바로 그곳으로 도망을 가봅시다. 으아! 좀 기다려봐. 내가 아직 도착을 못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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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숨어야 돼? 어디, 어디, 어디? 부셔졌나? 오케이. 퓨리 블래스트로 고양이 샤인을 발굴해라. 빰빰빰빰빰빰. 휴, 다행이다. 근데 여기도 용암이 있어가지고 엄청 어려워 보여요. 이제 4개만 더 모으면 우리 기가벨 각성할 수 있거든요. 빠바바바바. 용암이 있어서 과연 진진이가 잘할 수 있을지. 아이고야, 처음부터 떨어지면 어떡하니. 으아! 띵띵띵. 뭔가 이 폭포 위쪽에 있는 섬들은 아래에 있는 섬들보다 조금 난이도가 어려워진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냥 점프 점프만 해서 가면 되는 약간 아기자기하고 쉬운 난이도였다면 위로 올라왔더니 한 번만 떨어져도 죽는 용암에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롤링 팩토리에 폭탄이 있고, 짠! 오예! 여기는 너구리가 필요한가 봐요. 여기저기 다니면서 날아다녀야 돼서 그런가? 폭탄을 들기.
짠! 깜짝이야. 오, 앞으로 조금 와버렸어. 이건 뭐냐? 설마 여기 위를 제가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서 지금 저 위에 가야 하는 그 와중에 지금 이 꽃도 있고 지금 그런 건가요? 으아! 야, 이건 너무 너무 어렵다. 그래도 쿠파 주니어가 미리미리 조금 뭐지? 이 꽃들을 물리쳐줘가지고 그나마 제가 아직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손잡이 같이 생겼다 이거. 잠깐만, 여기 어떻게 올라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옆에 뭐 있었는데. 옆에 그 투명한 그 뭐 발받침 같은 거 있었는데. 아, 아쉽다. 띠로리. 지금 이 폭포에 올라와서 등대 만나고 나서부터, 등대래, 용암을 만나고 나서부터 지금 죽는 횟수가 아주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조금 하다 어려우면 폭포 아래로 내려가서 쉬운 것부터 하고 올게요. 그치만 어려운 것도 이렇게 뭐지? 오, 아이 뭐야 이게. 아, 너구리 필요한 것 같은데, 너구리? 어려운 것도 자꾸자꾸 하다 보면 조금 더 익숙해져서 깰 수 있어요. 다만 이제 한 번에 깨면은 바로바로 새로운 것도 볼 수 있고 좋겠지만, 이렇게 떨어지면 그냥 다시 하는 거죠 뭐. 그래서 게임은 하다 보면 어려워서 포기할 때도 있고, 그냥 그래도 어려워도 끝까지 끝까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하다 보면 깰 때도 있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너무 어려우면 좀 게임 잘하는 친구한테 부탁도 좀 해보고 그러겠습니다. 너구리 아이템도 하나도 없고요. 이제 변신 아이템이 너무 없어져가지고요. 변신 아이템을 얻으러 진짜 갔다 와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잘 들어야지. 들고 빵! 아, 여기 좀 건너가는데 약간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은데? 아까 되게 생각보다 좀 많이 갔다고 생각했거든요? 잘 간 것 같았는데 이게 지금 그 타이밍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너구리. 너구리 아이템이 이제 없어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아, 너구리로 저 끝에 가서 좀 날면서 이렇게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너구리 아이템을 잃어버려가지고. 뭐야, 뭐야, 뭐야. 아, 여기까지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아, 여기서 너구리로 날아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여러분, 오늘 기가벨을 변신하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 롤링 팩토리에서 고양이 마운틴에서 헤매고 롤링 팩토리에서 헤매다 보니까 4개 더 얻는 게 생각보다 엄청 오래 걸릴 것 같네요. 너구리 아이템을 먹고 너구리를 잘 살려서 저 위에 건너가야 될 것 같은데 그게 끝이 아닌데 또 걱정이네요. 뒤에는 어떻게 가지? 그거는 가보고 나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짠짠! 그래도 쿠파주니어가 이렇게 도와줘서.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 여기 있다. 뿅! 빠방! 여기 끝은 안 부셔졌네? 저 가운데 있는 저 꽃이 자꾸 저를 죽여요. 이 꽃 좀 어떻게 없애줘, 쿠파주니어야. 너 어디 갔니? 얘를 물리쳐줘, 얘를. 오, 왔다, 왔다, 왔다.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근데 여기서 떨어져 버리면 안 되지! 아, 저 꽃은 그냥 제가 변신을 해서 물리쳐야 될 것 같아요. 너구리가 일단 저 꽃을 물리치고 넘어가야 되는데 이제 세어볼까요? 이게 몇 번째 시도인가? 지금까지 한 거는 다 잊어버리고 첫 번째 시도입니다. 딴딴딴딴딴 딴딴딴딴. 보는 여러분도 답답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얍! 야호! 쿠파주니어야, 얘부터 없애줘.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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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안 되네. 뿅뿅뿅뿅뿅. 오, 오, 오. 꽃 물리치기. 꽃 물리치기 성공했고요. 아, 여기 손잡이, 손잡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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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아닙니다. 여기, 아, 여기 뭐 받침대 같은 게 있는데. 여기는 어떻게 가지? 자, 두 번째 시도.
따따딴따딴. 힝, 비가 와요. 근데 힝, 여기에 비까지 오면 과연 통과할 수 있을까요? 야, 야! 예. 여기 또 아이템을 주나 봐요. 오, 또 준다. 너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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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오, 부셔졌어. 오유, 퓨리 블래스트로 쿠파가, 아이고, 여기 벽돌도 다 부셔줬어요. 하지만 내 너구리까지 없애버렸어요. 지금 먹었다가 어차피 죽을까봐 안 먹었는데 진짜로 죽어버렸네요. 괜찮아요? 두 번째 시도는 쿠파의 방해로 실패. 세 번째, 다행히 한번 죽고 났더니 비가 멈췄어요. 맑은 하늘이 되어서 이번에는 왠지 기분이 좋습니다. 너구리 아이템도 하나 더 얻어놨거든요. 따란따란. 여기 이제 외우겠어요. 여기 길까지는. 따따따 따라따따따따따. 아, 깜짝이야. 이렇게 또 너구리를 바로, 저 앞에 고양이 스티커도 보이네요. 저거는 근데 저기까지 가서 먹어야 되는 거겠죠? 여기서 잘, 아이고! 두 번을 뛰어버렸네. 너무 어렵다. 힝. 자, 또 이번이 마지막 시도라고 생각을 하고 요번에 실패하면요, 조금 쉴게요. 쉬었다가 다시 해볼게요. 그래도 여기가 이제 이 퓨리월드 안에서 가보는 제일 마지막 새로운 섬인 것 같거든요. 이 섬까지 오면 모든 섬은, 아이고 미안해 쿠파 주니어야. <laughs> 다 한 번씩은 지나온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섬을 꼭 등대를 밝혀주고 싶은데, 오, 이 섬은 진짜 난이도가 어렵네요. 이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데다가 막 꽃도 방해를 하는 데다가 용암도 있는 데다가, 와, 슝슝슝슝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쿠파 주니어가 저기 간 김에 저기 있는 스티커도 먹어주면 좋겠다. 이게 또 여기서 살짝 실수하면 바로 이게 기울어져가지고 떨어져요. 여기서. 쫑쫑쫑쫑쫑쫑쫑. 오, 예, 건너왔다, 건너왔다. 오휴. 오휴, 깜짝이야. 저기 스티커 있다. 굼바도 있고. 굼바는 뭐 우리 쿠파 주니어가 다 나서지 않아도 알아서 다 물리쳐 주니까요. 오케이, 여기 폭탄을 들어서 여기에 빵 부시면 계단이 나타납니다. 짠짠. 여기 뭐 이렇게 많지? 다 돈인가? 다 돈인가 봐요. 여긴 또 뭐지? 여기 또 폭탄이 있고 저 앞에 부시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저걸 부시는 거는 좀 나중에 할게요. 지금은 일단 이 꼭대기까지 올라가 보는 게 먼저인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게 좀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엄청난데? 저 위에를 지금 여기서 점프 점프 해갖고 올라가라는 것 같은데, 이 계단을 타고 저 앞에 있는 파란색 빙글빙글 도는 칸으로 가서 그 위에서도 또 어찌저찌 잘 돌다가 올라가서 그 다음 저 녹색 칸으로 간 다음에 꼭대기까지 가면 저 마귀, 고양이 마귀 있는 곳에 도착을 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여기 왜 세이브가 없을까요? 이 위까지 뭐 통과 하나만 좀 해주면 훨씬 쉬울 것 같은데. 오! 으! 아, 뭐야, 여기 용암이 있어 버리다니. 아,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아, 또 이게 마지막 시도라고 했었는데 첫 번째 고비 그 롤링 그 돌아가는 그곳을 넘어갔었어가지고 거기만 넘어가면 다가 역시 아니었습니다. 이제 거기까지는 좀 빨리 갈 수 있을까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도 하거든요. 자꾸자꾸 실패하면서 길을 이제는 외워버려가지고, 아, 이쯤에서 뛰면 되겠구나. 이제 실수만 안 하면 돼요. 실수만. 이렇게 <laughs> 실수만. 난 들려고 했는데 꼬리치기를 해버리는 이런 실수만 안 하면 요 첫 번째 요 빙글빙글 돌아가는 건 저 다음 단계에 비하면 되게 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는 어려운 부분이 아니고, 이게 아니지, 이게 아니지. 그래, 그래, 이게 아니지. 여기 밑에도 고양이 스티커 있어요. 여기 스티커가 지금 발견한 것만 두 군데가 있는데 먹기는 되게 어렵네요. 먹지를 못하고 있어요.
저 밑에 있는 거는 먹을 순 있겠는데 먹고 나서가 문제일 것 같은데요? 다시 어떻게 올라가지? 올라가는 방법을 못 찾을 것 같아요. 빠라밤빰빰빰 빠라밤빰. 방금 전에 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하고 또 한 번 더 하고 있어요. 제가 아쉬워가지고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조금 익숙해졌거든요. 요거 한 번만 더 하면 될까? 한 번만 더 하면 될까? 자꾸 뭔가 미련이 남아가지고 아쉬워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이렇게 해보고 있어요. 너무 빨리 뛴 것 같은데? 여기 저 손잡이 같은 거 저 위에 이제 올라가야 되거든요. 저 손잡이 같은 거에 올라가야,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제가 또 충전을 안 해놓은 조이콘을 들고 와버렸나 봐요. 왜 충전이 자꾸 안 돼 있을까? 아이고, 요번 시도에서 실패하면 그만해야지 했더니 실패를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렵네요. 제가 조금 연습을 좀 해볼게요. 연습을 하고 조금 쉰 다음에 요 점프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해가지고 타이밍을 맞춰서 너구리를 변신해서 점프하는 연습을 좀 해볼게요. 이렇게 숑숑숑숑숑숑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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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숑숑숑 숑숑숑숑 요거를 좀 연습을 해가지고 요 롤링 팩토리를 깨러 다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안녕.